안녕하세요, 손정수입니다. 이민이라는 것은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의 모든 불만을 밖으로 표출하여 꿈과 이상을 현실적으로 이루기 위하여 떠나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결정인데요. 이것을 환상과 현실로 어떻게 나누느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민을 많이 나왔던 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사이 보면은 대한민국은 지금과 같이 잘 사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잘 살고 있던 나라인 미국을 가기 위해서 모두 이민을 떠나셨고요. 중간지 역할로 이곳에 오셔서 터전을 잡고 사시다가 차근차근 준비하여 미국으로 재이민 가시든가 아니면 다른 경로를 통해서 미입국하는 등 그런 중간지 역할을 하던 것이 바로 이 남미 이민 생활입니다. 남미 이민 생활에서도 저도 오래전 얘기지만은 저도 기억나는 게 수년간 이민 가방을 풀지 않고 미국으로 가겠다라는 준비하에 그냥 집에 있는 뭐 가구도 제대로 갖추지 않고 사시는 분도 저는 봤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시간 지나다 보니까 아, 미국 가는 것이 다 아니다, 그냥 이거 살겠다라고 해서 뭐 각국에서 지금 터전을 잡고 사시는 분도 많고, 어, 이민이라는 것은 내가 사는 곳에서 우리가 육십 년대 뭐 그때 나왔을 때는 국민소득이 얼마 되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 천불이라도 벌 수 있는 곳이라면 내가 갈 수 있겠다라고 해서 나오시게 되는데, 미국이란 곳에서 고민하시다 보면은 뭐 접시 닦기를 했다, 청소부 역할을 했다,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이제 먹고 살고 하시면서 터전을 잡으셨고, 이 남미 쪽에 오신 분들은 또 자영업을 하시면서 손놀림이 빨라서 여러 사업을 해서 성공을 하셔서 또 이제 돈을 버신 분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살다 보니까 크게 차이가 나는 게, 대한민국이 우리가 생상 떠나기 전에 나라와 달리 크게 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삼만 불에 가는 이제 국민소득을 지금 얻고 있죠. 그렇지만은 이 반대로 지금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이 브라질 같은 경우는 국민소득이 이제 만 불이 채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생활 수준이 어떻게 될까요? 돈을 버는 데 있어서 브라질은 쉬웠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국제적인 또 브라질 국내적인 이제 경제 사정에 의해서 뭐 아이엠에프도 있었고 초인플레도 있었고 또 그 당시에 또 이제 정부에서 돈을 또 차압하는 경우도 있었고 여러 사건이 있었지만은 경제 성장 계속해서 이룩해 왔고, 우리 한인은 그 사이에 끼어서 남들이 할 수 없는 것을 조금 더 빨리 많이 잘할 수 있어서 크게 성공했습니다. 성공하신 분 중에 일부분은 미국으로 재이민 가신 분도 계시고 또 몇 분은 한국으로 돌아가신 분도 많습니다. 요즘에 살다 보니까 브라질을 떠나서 이제 한국으로 들어가신 분을 역이민이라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뭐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금 뭐 삼 개월, 사 개월 동안 영업도 잘 못하고 돈을 못 벌고 있으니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들어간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겁니다. 지금 현재 어려워서 한국으로 가시는 분도 많지만 반대로 이 지금 이렇게 역이민이라고 표현하는 이런 움직임은 벌써 오래전부터 있던 겁니다. 브라질의 경제 사정이 이제 한동안 크게 호황이었다가 이제 어려워지면서 다시 이제 먹고 살기 힘들다, 내가 여태까지 수십 년간 해왔던 것을 뭐 돈을 버신 분도 있고 또 모든 것을 사업을 다 접어야 될 어려움에 처하신 분도 있는데, 그 이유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보통 지금 현재 우리 이민 세대가 이제 거의 육십 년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민 역사가 육십 년 다 돼가고 있는데 이럴 경우 일 세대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일을 그만두시고, 그러니까 육십 년대가 아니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오신 분들도 일 세대가 이제 일을 더 이상 안 하시고 은퇴하실 나이든가 자녀들한테 자산을 물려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딱 오든지 회귀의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태어난 곳이 어디냐, 나는 그곳에 가서 여생을 편하게 살겠다라고 가시는데, 그러다 보니 들어가신 분이 많습니다. 제가 알기로 한 오 년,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한 팔천 명에서 만 명 사이에 브라질 영주권자가 영주권을 포기하고 귀국했다라고 하는 제가 소리를 어디서 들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많이 나가셨는데, 뭐 왜냐면 여기부터 뭐 오만 명이라고 하셨는데 오만 명도 전체에 보면은 뭐 일 점 오 세, 이 세 뭐 다 포함, 그러니까 브라질 시민권자도 포함한 숫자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보면 오만 명이라는 거면은 이제 숫자가 이제 커서 뭐, 뭐 한 곳에 몰려 있으면은 굉장한 큰 뭐 먹고 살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 천만 명이 넘게 사는 이 대도시에서 오만 명이라는 숫자는 어디에서 몇 명이 살고 있는지 잘 보이지도 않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살 수 있고 그 얼굴 부딪히면 살 수 있는 한인촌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이 한인이 몰려 있는 건 아닙니다. 은퇴하신 분들이 아니면 사-, 도-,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나는 이제 내 고향에 돌아가 살겠다라고 떠나시는데, 이 부분도 제가 또 좀 안타까운 게, 고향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고향이라는 정의는 제가 내린 것이 아니라 오래전에 제가 다른 곳에서 본 것을 인용하겠습니다. 고향이라는 것은 내가 태어난 장소가 아니라 나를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는 곳을 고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농사 짓고 살던 시절에는 산 넘어가도 벌써 다른 동네여서 나를 잘 모르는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런 곳에서는 이제 아, 이 사람은 누구 집 아들이고 누구 집 뭐 손자고 하기 때문에 안다라는 자체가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한다, 어떤 물건을 주고 사고 하는 행위를 한다고 해도 그게 바로 작용을 해서 신뢰와 또 상호적인 이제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향에 가면은 편해지고 내가 무엇을 하든 나를 믿어줄 수 있다라는 것이 크게 작용한 겁니다. 우리 한인사회 같은 이민사회도 보면 그런 작용을 좀 했습니다. 무엇이냐? 처음에 이제 이민 왔을 때 어디 가서 뭐든지 살아, 사업을 하다 보면 자금도 필요하고 융통성도 이제 있게 돈도 써야 되고 하겠죠. 근데 누가 돈을 줍니까? 이민 초창기에는 영주권이 없어서 어디서 융자를 받을 수도 없고, 또 영주권이 있다고 사업을 한다 그래도 내가 지-, 얼마만큼의 자산이 있어야지 은행에서 돈을 빌려주는데, 그래서 사업 규모가 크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서로 얼굴을 알기 때문에 누구 집 엄마, 누구 집 아빠, 누구 집 아들 이런 식으로 알기 때문에 서로 푼 돈을 모아서 그 돈을 모아서 갯돈이라는 걸 만들어서 타서 서로 도움 주고, 이게 바로 신호 상호작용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그렇게 고향이 되는 건데, 반대로 한국에서 어렸을 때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 오십 년 전에 살던 곳에 다시 돌아간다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한국에 있는 고향은 뭐 많이 아시겠지만은 많이 바뀌었죠. 도시화하면서 완전 마을이 없어진 곳, 아파트가 돌아선 곳, 뭐 여러 곳이 있는데, 가봤자 내가 어렸을 때 보던 그런 집과 거리, 그러니까 이런 인프라적인 건 남아있을 수도 있지만은 내가 아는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갔을 때는 내가 여기서 태어났다고 하지만은 또 친인척도 수십 년간 거래가 별로 없고 연락이 없다가 뭐 가끔 연락 안부만 이렇게 뭐 주고받고 하다가 갑자기 나타나면은 서먹서먹하기 나름이죠. 그러니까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이곳에서의 삶, 그러니까 이곳에서의 날씨, 환경, 또 물가, 먹거리 여러 가지 문화적인 요소로 인해서 살다가 한국 같은 나라에 가서 살면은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또 한국 같은 나라에 가서 가시면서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 브라질과 달리 한국인 춥죠. 여기서 뭐 눈이 오나 뭐 영하로 떨어지나 그런 날씨가 없는 걸 살다가 한국 같은 데 가니까 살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이제 고향이 노마드라는 시대라고 해서 그러니까 유목민 생활 같은 거죠. 고향이라는 것이 어디 한정된 곳이 아니라 내가 어디 터전을 잡고 나를 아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 고향이라고 요즘에 새롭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 같은 경우는 이민 나온 지 삼십오 년이 넘었는데 한국 서울에 가면 저는 이제 고향이 아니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저는 오히려 제가 살고 있는 이곳이 제 제이의 고향같이 느껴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면 한국 같은 데 그럼 들어가서 사는 것이 어렵냐? 일단은 경제적인 것이 어렵죠. 그러니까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자산을 가지고 내가 한국 가서 산다 그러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뭐 편히, 그럼 돈이 있으면 어느 나라나 가도 살 수 있죠. 하다못해 미국이나 뭐 영국이나 유럽이나 어느 나라나 가든 돈이 있으면 편히 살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가져간 자산이 얼마 되지가 않는다. 아니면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이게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관심을 갖고 또 그쪽 이제 연구하신 분들의 이제 논문도 제가 보면서 느낀 것은 만약에 이민을 나갔다가 그 자녀가 돌아왔을 때 대학 생활을 다시 해서 대학 어, 졸업을 해서 사회적인 활동을 처음으로 시작하면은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과 선후배 관계와 이런 관계 속에서 성장할 수 있지만은 그러지 않고 어느 정도 성인이 돼서 외국 갔다가 일 점 오 세로 어렸을 때 이민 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와서 정착을 할 때 이 성공할 수 있는 이 기회가 현저히 낮다라는 그런 연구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봤을 때 여기서 살다가 한국 들어가면은 뭐 쉽지가 않은 거죠. 한국이란 나라가 지금 얼마큼 잘 사는지 한국에 계신 분은 잘 모르십니다. 왜냐? 맨날 보고 살고 있는 거니까. 내가 눈에서 보는 것만 보니까. 제가 요즘에 또 공부하는 거 보면 다른 나라에서 이민 삶이 어떠냐 이런 것 중에 하나가 특히 동남아 같은 경우에서는 한 달 월급이 채 백 불이 안 되는 곳에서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불이, 한 달 월급이 백 불이 안 되는데 백이십만 원밖에 번다 <laughs> 그러면은 자기 월급의 열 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일 년만 일하면은 자기가 일 년치 일한 거에 어, 몇 년치 일한 거에 진짜 그만한 값어치가 되기 때문에 기를 쓰고 한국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에서는 돈을 벌기 좋은 환경이라는 겁니다. 이게 한국에 계신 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아니야, 한국 여기도 먹고 살기 힘들고 뭐 어려운데 그걸 뭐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이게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때 이민 오신 분들은 이곳에서 담배를 판다라든가 티비를 수리해 준다라든가 값어치가 낮은 노동을 하더라도 벌이가 오백 불만 돼도 굉장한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민 오는 거였죠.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서 지금 브라질이나 이런 데서 한 달에 천 불, 이천 불 번다고 해서 먹고 살 수 있을까요?
이게 또 웃긴 게 한국에서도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번다고 먹고 살 수 있다고 하지만은 이런 브라질 같은 데서는 이백만 원, 한국 돈으로 이백, 삼백만 원 벌어가지고는 먹고 살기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 중상층에 살 수 있는 삶의 여유와 또 이런 인프라라는 게 비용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러다 보니 여기서 살 수 있는 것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민을 오셔서 사업을 하시다가 어려움을 겪어서 돌아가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브라질이라는 나라가 더 이상 메리트가 없다라고 하시고, 이곳에 와서 지금 현재 삶이 좋으신다라든가 아니면 여태까지 오십 년 뭐 오래 사시면서 경험상 브라질의 복지국가라는 것을 깨닫고 아시는 분은 좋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참 애매합니다.